이전 허리의 운동치료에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자세와 허리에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지 않으면 근본적인 구조의 변화는 일어나기 쉽지가 않고, 일어난다고 해도 상당 기간 시간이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유바른정형외과 대표원장 박원진입니다.
대표원장 이병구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인데요. 허리 주사와 수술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허리 주사가 하는 역할이 정확히 무엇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주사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저희가 통증을 느끼는 조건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 어떤 실험에서 신경을 그냥 잡아당겼더니 통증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신경에 염증 물질을 도포하고 잡아당겼더니 통증을 느꼈습니다. 이는 결국 통증을 느끼려면 염증이라는 어떤 조건이 있어야 저희가 통증을 느끼는 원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사는 그런 염증을 어느 정도 해결해주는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잡아당기거나 눌리는 것 때문에 통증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신경이나 그 주변 구조물에 염증이 있을 때 통증이 생긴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본인이 맞는 주사의 종류는 무엇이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허리 주사의 종류에 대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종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근본적인 치료 방침은 똑같습니다. 만약에 관절 주변에 염증이 생겼다면 관절 주변으로 약을 뿌려주고요. 경막의 주변으로 염증이 생겼다면 그 주변으로 그 염증을 해결해주는 주사를 도포합니다.
대표적으로 시행하는 허리 주사에는 후지 내측지 신경 차단술, 그 다음에 추관절 신경 차단술, 그리고 경막의 신경 차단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셋의 공통점은 전부 그 공간 그리고 공간 주변에 있는 신경이 통증 신호를 뇌로 보내지 못하게 차단해서 환자가 일시적으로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 주사들이 염증을 없앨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구조의 변화를 일으킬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전 허리의 운동치료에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자세와 허리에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지 않으면 근본적인 구조의 변화는 일어나기 쉽지가 않고, 일어난다고 해도 상당 기간 시간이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병원에 오셔서 허리 주사를 맞고 통증이 좋아지셨다고 아, 내 허리는 이제 다 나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운동치료, 자세교정, 전신 면역 개선 등의 후속 치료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환자분들께서 또 궁금해 하시는 게 디스크가 터지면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되는지, 나는 주사를 맞아야 되는지 수술을 해야 되는지 등을 많이 질문을 하세요. 원장님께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수술적 치료는 많은 사항을 고려해야 됩니다. 환자의 나이, 직업, 디스크의 모양 이런 걸 고려하는데요. 일단은 아주 응급하게 수술이 필요한 경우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요. 만약에 배변이나 배뇨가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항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 또는 다리 쪽으로 운동 기능이 아예 떨어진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합니다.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고려를 합니다. 비수술적 치료를 고려하는 이유는 터진 디스크는 보통 육에서 구 개월 정도 있다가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일 년 정도까지는 디스크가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고려를 합니다. 허리 주사의 작동 원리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아까 허리 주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작동 원리도 사실은 주사별로 조금씩 다른데요. 신경 주변에 염증 물질이 분포를 해 있기 때문에 신경이 잡아당기거나 눌리거나 하는 자세가 나오면 통증을 느끼시는 건데, 그 주변의 염증 물질을 주사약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 작용을 하는데요. 물리적으로 주사약이 씻어내는, 쉽게 얘기해서 물호스로 마당을 청소하듯이 씻어내는 물리적인 작용, 그리고 화학적으로 그 염증 물질을 제거하는 작용, 이 두 가지 작용을 통해서 신경 주변의 염증 물질을 제거를 하고 그 결과로 환자분이 통증을 못 느끼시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허리 주사의 역할, 작동 원리, 종류, 그리고 허리 수술을 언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